십 위가 최고 성적이었는데요. 이후에는 삼십 위권, 이십 위권, 자, 다시 한번 탑 텐 안에 진입을 노리고 있고요.
아, 괜찮죠? 네. 오늘 샷감은 좋은 것 같아요.
예. 파포 십사 번 홀의 티샷 이정민 선수 현재 선두와는 한타 차기 때문에 역시 이 년 만에 우승에 계속해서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티에 올려놓고 삼 번 우드를 쳤는데 이제 발사각이 팔 점 사 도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도 평균적으로 아, 손을 잘 내밀어서 플레이하는 볼을 좀 낮게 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번엔 최민욱 선수의 십사 번 홀 티샷.
네, 최민혁 선수의 드로우는 일품이죠. 늘 보면 롱아이언이라든지 롱아이언으로 티샷을 구사하면서 정확한 드로우로 페어웨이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GTOUR 통산 십 승을 달성했지만 올 시즌은 사 차 대회 이 위가 최고 성적이었고요. 이제 순범준 선수 십삼 번 홀 핀의 왼쪽에서 버디 시도.
아, 괜찮습니다. 저 정도면은, 어, 저렇게 긴 거리에서 먼 거리에서 저렇게 잘 붙여넣는 것도 중요하겠죠.
홀컵 주변에서 좀 내리막에 경사가 좀 느껴지는 부분이었고요.
네.
자, 오히려 핀의 뒤쪽으로 보냈던 이성훈 선수는 컵에 맞고 빗나갑니다.
오! 오! 아, 이성훈 선수 참 아쉽네요. 아, 샷이, 샷님이 오시면은 이제 퍼팅님이 조금 가시고, 와, 이렇게 양수 겹장이 일어나야 되는데,
예. 민덕기 선수의 버디 시도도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 선두 순범준 선수와 현재 두 타 차이에 불과한 민덕기 선수였는데요.
근데 그린의 경사도가 꼭 많아야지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참 저 코스가 그린 경사도가 참 애매합니다. 이게 많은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닌데 어느 만큼 봐야 될지 참 애매한.
예.
아, 좋네요.
자, 이 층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이규윤 선수인데요. 자, 이규윤 선수가 최종 라운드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십육 번 홀의 두 번째 샷을 함께 하셨고요. 다시 하교원 선수 십오 번 홀
깔끔한 스윙인데요.
파포 홀의 두 번째 샷.
오, 야, 선수들이 사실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직접 핀을 공략하는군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좌측으로 칠 법도 한데,
자신도 이 두 차례 대상 포인트 경쟁에서 마지막 칠 차, 팔 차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기억하고 있는 베테랑 선수고요.
네. 약간은 이제 모 아니면 도다 그런 느낌도 살짝 받습니다.
<laughs> 예.
선수들이 아, 정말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민덕희 선수는 십삼 번 홀 파로 마무리 지었고요. 이성훈 선수 역시 파퍼트로 마무리. 그만큼 지금 이성훈 선수 선두와는 다섯 타차, 또 앞서 하기원 선수도 칠 차 대회 포인트를 많이 획득하기 위해서 뜨거운 그 승부욕을 드러냈는데요.
네, 십이 번 홀에서 이제 더블 보기가 하나 나오면서
음, 순범준 선수도 십삼 번 홀 파로 마무리. 자, 이 최종 라운드 노보기 플레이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노보기에 이글 하나에 버디 여섯 개. 야, 완전히 뭐 쓸어 담네요.
예, 최종 라운드만 현재 팔 언더파를 추가하면서 토탈 십삼 언더파 일 위고요. 최민욱 칩샷.
아, 좋습니다. 최민욱 선수가 다소 전 경기에서 이제 벙커샷이라든지 그린 근처 칩샷에서 실수가 많았어요. 볼이 좀 짧게 나오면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했는데 아마 연습을 조금 해서 보완을 한 듯 합니다.
예. 이정민 선수의 버디 시도 좋은데요?
오, 오.
컵에 맞고 지나갑니다.
아, 굉장히 훌륭한데요. 지금 저런 상황에서는 거리 맞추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지나가면 밑으로 쑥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힘, 힘을 아, 어느 만큼 쳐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보통 짧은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근데 오늘 퍼팅감이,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아쉬워할 수밖에 없었던 이정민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네.
김홍택 선수의 버디 시도 십육 번 홀에서 버디를 추가하지 못했습니다.
아. 네, 오르막이었는데
아, 네.
조금의
성공했다면 선두 순범준 선수와 두 타 차로 좁혀갈 수 있었던 김홍택 선수인데요.
네.
대상 포인트 일, 이 위의 경쟁 끝까지 좀 흥미진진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절호의 찬스이긴 했는데요.
이규윤 선수의 버디 시도 떨어집니다.
오! 야, 이규윤 선수가 퍼팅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아, 이규윤 선수가 이 최종 라운드 팔 언더파를 추가하면서 현재 십이 언더파 공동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보기가 두 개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 굉장히 많은 버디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하기원의 버디 시도 성공합니다.
아. 야, 하기원 선수는 뭘 할 때마다 이제 난리가 나는군요.
<laughs> 예. 많은 갤러리들도 응원단을 몰고 다니는 하기원 선수잖아요.
네, 하기원 선수가 이제, 어, 매너도 좋고 이제 갤러리 분들에게 참 잘 대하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네. 예.
자, 이제 선수들은 파포 십사 번 홀을 소화하겠는데요.
네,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는, 휘는 dogleg인데요. 티샷 관건이 있습니다. 티샷이 좀 좁고요. 그리고 <laughs> 핀을 자꾸 위험한 쪽으로 자꾸 포지션이 있어요.
어, 예.
그래서 약간 우측에서 좌측으로 도는 선수들이 대부분 드로우를 잘 구사하기 때문에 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순범준 선수 이게 뭔가요?
오른쪽으로 가는 티샷인데요.
어, 괜찮아요.
음. 자, 벙커를 앞에 두고 러프에 멈춰서게 했는데 일단 본인 생각한 것보다는 확실히 오른쪽으로 갔던 결과였습니다.
네, 순범준 선수가 평균적으로 약간 드로우성 구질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가볍게 치려고 하다가 밀린 것 같습니다.
음. 민덕기 선수 역시 드로우 구질을 선택했고, 아, 앞선 샷과는 더욱더 비교가 되는 완벽하게 페어웨이를 지켜가는 모습입니다.
네, 완벽한 샷이죠? 네.
손범준 선수와 현재 두 타차, 민덕기 선수도 좋은 샷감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요. 이성훈 선수의 티샷.
네, 이성훈 선수 오늘 샷감은 좋은데요. 좋아요. 저렇게 우측으로 좌측으로 좀 심하게 휘어지는 홀에서는 이제 좌측으로 휘는 구질의 볼을 치게 되면은 페어웨이를 굉장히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음.
지나가지만 않는다면은 뭐 얼마나 많이 휘건 간에 이제 페어웨이에 볼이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죠.
예. 네. 세 선수의 네, 티샷 장면이었죠.
예, 모두 다 이제 적당한 발사각이고요. 그리고 순범준 선수가 아, 조금 가볍게 치려고 하다가 이제 클럽 페이스가 좀 덜 닫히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장민 선수 십사 번 홀 팔 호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장민 선수도 이번 칠 차 대회 가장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까지 노보기 플레이. 선두로 출발했다가 현재는 한타차 공동 이 위. 또 한 명의 공동 이 위 최민욱 선수도 십사 번 홀 팔 호 마무리 지었습니다.
예, 십오 번 홀의 보기가 아쉽네요.
아직까지는 통산 십 승의 최민욱 선수가 자신의 얼굴을 올 시즌 걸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장에 가보면은 저 위에 걸려있는 사진을 보면 참 가슴이 뿌듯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예. 우승을 향한 뜨거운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 김홍택 선수는 십육 번 홀 팔 호 마무리 지었습니다. 김홍택 선수의 대상 포인트 이 위 자리 역시 일 위 순범준 선수와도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될 대상 포인트 경쟁입니다.
네, 사 회 대회였나요? 어, 우승을 김홍택 선수가 우승을 할 때 그 당시의 장면이 거의 우승을 다 하겠다는 듯이 이제 기세를 보여줬었는데 약간 더 꺾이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선두 순범준 선수의 십사 번 홀 세컨 샷.
핀의 오른쪽 약 오 미터 거리에 올려놨고요.
네, 안전하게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죠. 이렇게 퍼팅이 잘 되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에는 샷의 부담이 적습니다. 어, 어디라도 괜찮으니까 올려만 놓자.
음. 자신감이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오.
오, 이성훈 선수 더 근거리에 붙여놨습니다.
네, 이성훈 선수 오늘, 어, 샷감이 아주 좋아요. 퍼팅에 그분이 오셔야 되는데, 아, 조금 얇았는데요.
민덕기 선수의 세컨 샷.
어, 네, 약간 뒷땅이 되면서 클럽 헤드 스피드가 볼에 전달이 조금 되지 않았습니다.
참 티샷은 순범준 선수보다 더 좋은 결과였지만 세컨 샷의 결과는 순범준 선수가 민덕기 선수보다 더 좋았고요.
네.
벙커에서 하기원 선수의 두 번째 샷.
그렇죠. 아, 최선입니다. 어, 저 거리에서는 저거보다 더 잘 친다는 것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하기원 선수 십육 번 홀 두 번째 샷이었고요. 현재 선두 순범준 선수와 두 타 차에 불과하는 순위 경쟁 이어가고 있습니다. 칠 차 대회 더욱더 치열하게 또 선수들이 많은 버디를 또 잡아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손동주 선수의 십오 번 홀 세컨 샷.
네. 백팔십삼 미터인데요. 오, 야, 저 살짝 넘어갔으면 좋을 텐데요. 저기가 높낮이가 굉장히 심해요. 그린 자체가. 그래서 참 정확하게 저기서 한 오십 센티미터만 앞쪽에 떨어졌다면은 좋은 결과였는데요.
이규윤 선수 십칠 번 홀 세컨 샷.
오, 이규윤 선수 아주 날카로운데요.
어, 이 최종 라운드 역시 순위권에 들지 못하면서 이 층에서 출발했지만, 어, 그 누구보다 매서운 추격전을 펼쳤고요. 현재 공동 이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네, 다른 젊은 선수들보다 옆집에서 뵀던 아저씨 같은 그런 푸근한 인상이신데, 아, 샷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laughs> 예. 민덕기의 버디 시도 왼쪽으로 갑니다.
오! <laughs>
좋은 시도였는데요.
야, 저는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예. 민덕기 선수 본인이 그 마지막 우승 턱을, 문턱을 넘지 못했던 두 대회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 마지막에 그 승부에서는 좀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고요.
네. 네, 홀컵 앞에 가서 옆으로 꼴딱.
<laughs> 오, 순범준 선수의 버디 펫, 네.
오, 이건? 야, 이게, 이게 우측에서 좌측으로 휘었다가 우측으로 휘었다가 좌측으로 휘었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다시 우측으로 휘면서 안 들어갔어요.
약간의 그 스네이크 <laughs> 라인을 보이면서 그대로 지나갔습니다.
네. 예, 이게 더블 S 라인을 그렸습니다.
<laughs> 반면 이성훈 선수는 버디를 추가합니다.
네, 이 코스 그린이 왜 어려운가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브레이크가 많이 심하진 않은데 이렇게 좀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꼬여 있는 그런 형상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린 읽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예. 어, 이정민 선수의 두 번째 샷.
아, 조금, 아, 짧아야 돼요. 아, 내리막 칩샷을 남기게 되는데요.
다소 아이언샷감이 좀 흔들렸던 이정민 선수인데요. 오늘 십오 번 홀 이전까지는 노보기 플레이였는데 자, 십오 번 홀 위기를 맞이하게 됐고요.
네.
최민욱 선수의 두 번째 샷.
어, 샷은 깔끔했습니다. 원바운스로 넘어가야 돼요. 그렇죠.
음,
어, 가야 되는, 아.
핀 쪽으로 더 내려가진 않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조금 핀에 가깝게 공략을 해야지만 저 충분한 거리였었는데, 아, 그게 조금 애매하죠. 딱, 예, 플레이를 하는 순간에, 볼이 딱 맞는 순간에 나도 모르게 잡아당겨요.
십, 예.
우측으로 갈까 봐. <laughs>
하기원 선수의 버디 시도
어, 네, 거리감은 훌륭합니다.
흡족해하지 못하는 표정의 하기원 선수였고요. 자, 이 층에서 그 누구보다 멋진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이규윤 선수 십칠 번 홀 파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 네, 거침이 없네요. 퍼팅을 하는데 보통 뭐 이리 재고 저리 재고 하는데 준비가 딱 되면은 그냥 뭐 바로 이제 스트로크가 나가네요.
예, 최종 라운드만 팔 언더파를 좁히면서 현재 공동 이 위까지 올라섰고요. 김홍택 선수의 쉽지 않은 파펫 멈췄어요.
아, 짧아요.
멈췄습니다.
네, 김홍택 선수는 참 패기가 넘치는 선수인데 그 표정에서부터 오늘 뭔가가 잘 풀리지 않는 듯한, 아, 그런 모양이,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예, 큰 별 하나를 또 모자에 달고 있잖아요. 네, 통산 팔 승을 자랑하고 있는 김홍택 선수였고요.
네. 네, 왕별이죠.
예, 순범준 선수가 파펫을 성공해내면서 아, 십사 번 홀까지는 십삼 언더파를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 그룹도 한타차 세 명이나 위치하고 있는데요. 민덕기 선수도 십사 번 홀 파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손동조 선수 십오 번 홀 그린 위에 있고요. 파펫.
어, 좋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십오 번 홀의 그린 위에서 좀 쉽지 않은 승부를 많이 남겨두고 있어요.
네, 이제 남은 홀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아, 순범준 선수가 리더 자리를 내주지 않네요.
이번에 이정민 선수
아. 아, 저 상태에서는 차라리 조금 약간 러닝 어프로치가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벌써 네 번째 샷을 시도하는 이정민.
어.
오, 흔들려요. 음.
음.
선두로 출발했던 최종 라운드인데 이정민 선수 공동 이 위를 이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십오 번 홀 아쉬움의 샷들이 연거푸 나왔습니다.
네, 버디만 세 개가 있었고 보기 없이 깔끔한 플레이는 했습니다만은 이제 버디가 이어지지 않, 않은 상태로 약간 조바심이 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최민욱 오른쪽으로.
오, 빨라요. 서야 돼요. 아, 저희가 이제 다운힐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사실 톡 건드렸는데 싹 넘어가자마자 그 다음부터는 쑥 내리막이기 때문에 아, 조금 더 약하게 스트로크를 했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예. 이 파포 십오 번 홀 그린 위에서의 승부가 더욱더 쉽지 않았던 선수인데요.
네, 사백이십구 미터입니다. 우측으로 dogleg입니다. 이번에는 좌측으로 한번 갔다가 우측으로 한번 가고 핀도 약간 어렵고요. 핀 placement 어렵습니다.
자, 이제 앞선 홀 버디를 기록했던 이성훈 선수의 십오 번 홀 티샷.
네, 좌측도 위험하고 우측, 아, 아, 이게 조금, 어, 많이 도네요.
어, 오른쪽인데요. 아, 그대로 흘러내려가면서 out of bounds가 됐습니다.
네, 이 홀이 왜 어렵냐 하면은 드라이버를 구사를 했을 경우에 볼이 좌측으로 가면은 세컨 샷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약간 우측으로 페이드를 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이라도 밀리게 되면은 이런 현상이 발생해요.
음.
아, 안타깝습니다. 오늘 샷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샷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더군다나 앞선 홀의 버디를 잡아낸 이후의 티샷이었는데요.
네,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던 이성훈 선수고요. 이제 선두 순범준 선수의 티샷.
그렇죠.
음.
이제 볼, 볼이 뜰 때 뜨는 방향이 충분히 좌측이라 해야 돼요. 충분히 볼을 좌측으로 띄워야 됩니다. 우측으로 도는 샷을 구사할 때에는 충분히 좌측으로 스타트를 시켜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 이제 좌측으로 휘는 볼을 칠 때는 충분히 우측으로 볼을 스타트를 시켜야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민덕기 선수는 어떨까요? 본인이 지금 쫓아가서 확인하고 있는데 아, 아쉬워하고 있죠.
아, 이것도 좀 도는데요. 아,
어, 이 세 명의 선수 가운데 순범준 선수만이 페어웨이를 지켜냈습니다.
그렇죠. 지금 보기에 홀이 약간 우측으로 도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우측으로 약간 질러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 홀은 충분히 좌측을 보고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아, 민덕기 선수도 out of bounds. 파퍼 최민욱 잘 지켜냈습니다.
네.
십오 번 홀 파로 마무리 지으면서 현재까지 십이 언더파. 자, 이정민 선수가 많이 흔들렸죠. 결국 더블 보기로 십오 번 홀 아쉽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두 타를 잃게 됐어요. 이제 텐 언더파 공동 칠 위로 내려앉게 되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네, 이정민 선수는 선두로 출발했지만 공동 칠 위로 내려앉게 됐고요. 반면 순범준 선수는 십삼 언더파 꾸준하게 선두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네, 이규윤, 최민욱, 손동주, 하기원, 민덕기, 김선웅 선수가 뒤쪽권에 있는데요. 아, 순범준 선수가 리더를 놓지 않고 이렇게 계속 <laughs> 가고 있어요.
예, 자, 이정민 선수는 아쉬운 더블 보기 칠 위까지 떨어졌고요. 과연 순범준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지켜갈 수 있을지 이천십구 삼성증권 GTOUR 칠 차 대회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는 우승 경쟁 이천십구 삼성증권 GTOUR 칠 차 대회 최종 라운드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골프존 조이마루에 모인 선수들이 또 한 번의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자, 우승자에게는 대상 포인트 천 점, 역시 그 부분을 두고 선수들은 더욱더 치열한 승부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순범준 선수가 십삼 언더파로 계속해서 리더 자리를 안 내놓겠다 하고 있는데요. 아, 이규윤 선수, 최민욱 선수, 아, 한번 내놔 보시지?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아, 경쟁을 펼치고 있는 듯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십칠 번 홀까지 마무리 지었던 이규윤 선수, 최민욱 선수는 이제 십육 번 홀에 돌입하겠고요. 자, 이제 선두 자리를 지켜오고 있는 순범준 선수. 파포 십오 번 홀 세컨 샷.
아, 어.
오.
야, 순범준 선수는 저희가 흔히 하는 말로 그님이 오신 것 같아요.
아, 대단하네요.
네, 저는 그님이 비행기 타고 멀리 가셔가지고 여권을 잊어버렸나 영 안 오시는데.
아, 왕복 티켓이 아니었나 보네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순범준 선수 오늘 뭐 샷이면 샷, 퍼팅이면 퍼팅 아주 훌륭하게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이제는 out of bounds 이후에 민덕기 선수 네 번째 샷을 구사하게 되는데요.
어, 좋아요.
오.
야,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쳤는데요. 사실 out of bounds 다음에는 약간 심리적인 위축이 있기 때문에 조금 핀하고 먼 쪽으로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 민덕기 선수 훌륭합니다.
음. 예. 이 차 대회, 오 차 대회 준우승을 거뒀던 민덕기 선수였고요. 이성훈 선수.
아, 조금 감겼어요.
그린사이드 벙커에 빠졌습니다.
네, 약간 뒷땅이 나게 되면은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 뒷땅이 나면서 쓸리게 되면은 볼이 낮게 날아가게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볼이 클럽 헤드가 볼에 바로 컨택이 되면서 약간 찍혀 맞으면서 스핀 로프트가 생기도록 해야지 볼이 뜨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십육 번 홀 최민욱 선수의 두 번째 샷.
네, 조금 더 돌아주나요? 아,
여기 내리막에서 흘러내려가고 말았습니다.
딱 저 자리에.
조금만 더 갔다면 이제 킥 이후에도 올라설 수 있었던 그 순간은 있었는데요.
네. 네, 저기 크라운인데 크라운 약간 좌측으로 떨어지면 이제 좌측으로 가고 약간 우측으로 떨어지면 우측으로 가는데, 아, 이기훈 선수 어려운 자리인데요.
예. 그렇죠. 파파이브 십팔 번 홀의 세 번째 샷.
오, 멈춰야죠. 아, 이기훈 선수의 뭐 기량을 오늘 뭐 한껏 뽐내고 있, 있는 듯이 보입니다.
예.
이제 어려운 자리에서도 훌륭한 샷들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